이럴 땐 남의 살을 먹고 기운 좀 차려야 해. 얼른 먹어. 아, 네가 왜 울어? 영화 한다는 그놈이지? 겉멋만 잔뜩 들어가지고. 아, 이래서 영화하는 놈들을 만나면 안 돼. 어디 감히 남의 집 귀한 딸을.
엄마. 하지만 걔도 남의 집 귀한 아들이잖아.
아이고, 우리 딸 잘났다. 드디어 꿈 이뤘네.
갑자기 그게 뭔 소리야?
저거, 저거 벽에 있는 거 저거 안 보여?